내란의 뿌리, 반성 없이 또 계엄 불사할 내란 세력들.
아직도 내란 전담 재판부와 관련해서 왈가왈부가 있는 것에 대해서 저는 도저히 동의할 수가 없고요. 일단 현재 무엇보다 헌법적 해석이라고 하는 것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아, 맞게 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죠? 기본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지난 내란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고 현재의 사법부의 태도에 대해서도 불신하고 있습니다. 추경호 구속이 기각된 것과 관련해서 국민들은 어떻게 해석하느냐? 추경호와 공조했던 국민의당 다수의 의원들에 대한 조사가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법부가 이러한 판결을 내렸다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판결문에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과 국민의힘의 발언들이 굉장히 맞닿아 있습니다. 다툼의 여지가 있다, 내란으로 볼 수 없다라고 하는 법사위에 들어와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말이 뭐가 다른 얘기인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여전히 전 국민이 방송을 통해서 헬기가 내리고 장갑차가 들어오는 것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법부가 똑같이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을 국회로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라고 하는 증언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증거를 우려할, 어, 인멸할 우려가 없습니까? 나가서 증언을 조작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저는 내란 전담 재판부가 되면 판결이 길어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가 지금 하고 다니는 행동을 보십시오. 오늘도 여기저기 대중집회에 나가서 민주당의 폭주가 계엄을 일으켰다, 내란을 일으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하는 얘기 똑같죠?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폭주를 하고 있다, 독재를 하고 있다, 어찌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뿌리를 살려두고 그 뿌리는 절대 반성하지 않고 기회가 오면 다시 계엄과 내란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읽혀지고 있기 때문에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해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본 의원은 이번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한 특별법뿐만이 아니라 법원 조직법 자체를 개정을 해서 지금 소위 내란 내지 외환처럼 민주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중대범죄에 대해서는 상설적으로 전담재판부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개정안을 제출한 상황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저는 법원행정처장님이 말을 계속 빙빙 돌려서 하시는 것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